사랑하는 교우분들, 오늘 5월 26일입니다. 함께 시편 23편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는 다윗이 쓴 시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기에 그냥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 설명하며 시를 썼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목자와 양의 관계임을 설명하고 우리의 신앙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양들에게는 먹고 마시는 것이 가장 큰 걱정일 것입니다. 또 양들이 가는 길에서 어떠한 길을 갈까, 정말 좋은 길일까, 그러한 염려가 있을 것입니다. 또 다가올 위험과 적들에 대한 걱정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걱정들은 오늘날 우리의 걱정입니다. 성도님들, 우리에게 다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한 염려가 있습니다. 경제에 대한 걱정들이 있습니다. 또 양들이 위협이 없는 길을 선택해야 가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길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갈까? 장래 길은 어떨까? 우리 아이들의 인생의 길은 어떨까? 이러한 고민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앞으로 올 위협들에 대한 걱정과 염려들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염려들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목자 되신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있습니다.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먹을 것을 채워주십니다. 목자가 선하게 양들을 길로 인도하는 것처럼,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보호하는 것처럼 목자신 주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고통의 길에서, 음침한 사망의 길에서 지켜 보호하십니다. 때로는 양들에게 위협이 있지만 목자가 그러한 위협으로부터 양을 지켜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시고 모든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돌보고 계십니다. 오늘 다윗처럼 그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목자 되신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처럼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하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원히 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도 또 우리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살겠습니다.
이와 같은 다윗의 고백 같은 고백으로 오늘도 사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임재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의 삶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것이고 그런 은혜를 오늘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때를 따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사는 하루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